충격 김준하는 은금실 외손자가 아닌 증거로 뒤바뀐 가짜를 내쫓는 공찬식의 맹활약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려요. 회장님 아니 외삼촌이라고 불러드려야 할까요? 김준하가 공찬식에게 한 이 말 미친 것 아닌가요? 어딜 은근슬쩍 공간의 집안에 침투해서 나쁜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건가요? 집안은 작정한 듯 하늘이 물건으로 가득 차고 게스트방을 하늘이 방으로 꾸민다니 태경이 앞에서 실실 웃으며 놀려대는 모습을 통해 은금실이 싸고 도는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기막힌 교훈을 주는 개막장 드라마인가요? 드라마가 시원한 바다가 아니라 산으로 가는데 적은 인원 안에서 스토리를 엮어가려니 이건 원 해도 해도 너무 막장 같은 기분에 불쾌하고 짜증나는 분들 참 많으시죠? 당하고만 있는 태경이는 유전자 검사부터 하세요. 그래야 연두가 시댁에 큰소리치죠. 하늘이 이대로 끝까지 김준하 아들 김하늘로 어이없게 만들려는 건 아니죠. 태경이 공간에서 빠지겠다고 파양해달라고 맞서니 김준하가 웃고 있는 꼴을 어떻게 참고 보죠? 진짜인 척하는 가짜 외손자 김준하부터 공간에서 지금 당장 빨리 피리 빼내야 합니다. 괘씸한 은금실한테 태경이가 친손주라는 충격 사실을 빨리 알려줘서 김준하를 싸고 도는 노망난 할머니에게 벌 좀 줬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딱 이거입니다. 진짜는 김준하가 아니라 공태경이었던 거죠. 진짜가 나타났다는 태경이 주인공이 되어야 모든 게 말이 되잖아요. 태경이를 보면 잃어버린 딸기 생각에 어디서 뭘 먹기나 할런지 힘들었다고 하면서 태경이는 호의호식한다고 눈엣가시가 되어 은금실에게 완전 찍힌 건데요. 오연두가 기막힌 진실을 밝히게 되면서 태경이의 눈물을 싹 닦아주겠어요. 태경이 공간에 들어온 이후로 공찬식의 핏줄이 아니라는 이유로 십오 년간 구박하고 마음 아프게 했던 손주가 친손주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은금실의 억장 좀 무너져 봐야 합니다. 오연두가 마지막 예고편에서 고모 제사에 누가 왔다는 거냐며 김준하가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충격을 받죠. 그리고 할머니와 가족들에게 꼭 할 말이 있다고 아주 의미심장한 눈빛을 보였잖아요. 태경의 사랑을 아낌없이 듬뿍 받은 연두의 지혜가 이제 빛을 발하는 순간이 오고 드디어 또 다른 격정의 순간으로 흘러가니 연두는 전 남친 김준하의 비밀을 은금실과 가족들에게 모두 발설하겠어요. 김준하는 어릴 적 보육원에서 자라왔고 입양이 되어 입양 가족과 살았다는 사실을요. 김준하를 입양한 사람은 보육원 수녀이자 원장인 딸기로 딸기가 거둬들인 피 한 방울 안 섞인 가짜 외손주가 김준하라는 사실을요. 뭐니 뭐니 해도 핏줄이 제일 땡긴다는 은금실 할머니, 지금 이대로 김준하와 웃으며 쿵짝쿵짝 보는 시청자들을 열받게 만드는 것보다 태경이가 진짜 친손주로 밝혀지는 게 백 번, 천 번, 만 번 낫지 않을까요?
김준하가 그동안 얼마나 재수 없는 행동을 했는지 그걸 아는 사람이 저렇게 딸기 제사에 초대해서 태경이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하다니 진짜 친손주 태경이를 못 알아본 은금실이 정말 미안하다며 눈에서 피눈물을 흘려야죠. 딸기가 생전에 김준하를 입양했지만 서류상 등록하지 않아서 법적으로도 아니고 핏줄 섞인 친가족도 아닌 거죠. 태경이 보려고 참고 보는데 태경이 좀 그만 울리라고 착하고 선하게 잘 커온 태경이가 도대체 무슨 잘못이냐고 답답하고 속상해서 짜증난다는 분들의 속을 완전히 뻥 뚫어줘야 합니다. 중간에 스토리를 바꾸며 딸기도 만들어 넣었는데 김준하와 장세진을 인과응보로 강력히 처벌하고 김준하 넌 공간에 진짜 가족이 절대 될 수 없다고 정신 못 차리는 김준하의 싸다구를 날리는 공찬식의 참교육을 아주 속 시원하게 보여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